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뇌과학자 앤드류 후버만이 제안하는 그 과학적인 하루 루틴 있잖아요. 그걸 좀 자세히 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하루를 좀 더 최적화할 수 있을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후버만 루틴 굉장히 체계적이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걸 좀 파헤쳐 보면서 뭐랄까 생산성이나 컨디션을 확 끌어올릴 만한 그런 실용적인 방법들을 좀 찾아보는 게 목표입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후버만은 아침에 보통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 그때 일어나면 꼭 시간을 적어둔다고 하더라고요. 그 최저 체온 시간 때문이라는데 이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아, 네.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예요. 우리가 잠자는 동안 체온이 제일 낮아지는 시간이 있거든요. 바로 그 시간을 알면 하루 중에 내가 언제 가장 집중을 잘 할 수 있는지 그걸 예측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오, 정말요?
네. 보통 그 최저 체온 시간 찍고 나서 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뒤, 그때가 집중력 최고조 시간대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걸 알면 중요한 일정을 언제 할지 계획 세우기가 훨씬 수월해지죠.
그렇군요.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밖에 나가서 햇볕 쬐면서 걷는 거, 전진운동, 이걸 강조하던데요. 그냥 산책이랑은 좀 다른 건가요?
네, 그냥 걷는 거하고는 약간 달라요. 밖에서 이렇게 앞으로 쭉 나아가면 우리 눈에 들어오는 시각 정보가 있잖아요. 그걸 optic flow라고 하는데 이게 신기하게도 우리 뇌에서 불안감을 담당하는 편도체 활동을 좀 잠재워주는 효과가 있어요.
아, 불안감을요?
뭐 기분 좋으라고 쬐는 게 아니고요. 우리 몸에 그 이십사 시간 생체 시계 이걸 딱 맞춰주고 또 건강한 코르티솔 분비를 도와서 몸을 제대로 깨우는데 아주 필수적이거든요. 한 십 분, 십오 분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고 하니까 부담 가질 필요는 없고요.
아하. 근데 커피가 아니라 소금물부터 마신다는 게 전 좀 의외였어요.
아, 그렇죠. 그게 밤새 우리가 자면서 땀도 흘리고 하면서 수분뿐만 아니라 나트륨 같은 전해질도 같이 빠져나가거든요.
네네.
근데 이 전해질이 뇌 신경 세포들이 제대로 이렇게 작동하려면 꼭 필요해요. 그래서 아침에 이걸 보충해 주는 거죠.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천일염 반 티스푼 정도 물에 타서 마시는 걸 권하더라고요.
그렇군요. 커피는 그럼 바로 안 마시고 한 구십 분에서 백이십 분, 그러니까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뒤에 마신다. 이건 왜 그런 걸까요? 오후에 피곤해지는 거랑 관련이 있나요?
네, 정확해요. 우리 몸에 아데노신이라는 약간 피로를 느끼게 하는 물질이 쌓이거든요.
네.
자고 일어나면 이게 자연스럽게 좀 줄어들어요.
네.
근데 깨자마자 커피를 딱 마시면 카페인이 그 아데노신이 붙어야 할 자리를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은 정신이 번쩍 드는 것 같지만 나중에 카페인 효과 떨어지면 그동안 못 붙었던 아데노신이 확 몰려와서 오후에 급격하게 피곤해지는 거죠.
아, 그래서 오후에 그렇게 졸렸던 거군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조금 기다렸다 마시면 아데노신이 쌓이는 속도를 좀 조절하면서 하루 종일 에너지를 좀 꾸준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일종의 에너지 관리 전략인 셈이죠.
와, 되게 과학적인데요. 그럼 중요한 일은 오전에, 그것도 공복에 처리한다고요? 심지어 모니터 화면 높이까지 신경 쓴다니 정말 철저하네요.
네, 그렇죠. 오전에 살짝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게 집중력을 높여주는 아드레날린 분비를 좀 촉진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화면 높이는 우리가 보통 고개를 숙이면 약간 졸음이 오잖아요, 생리적으로요.
네, 맞아요.
그걸 막으려고 화면을 눈높이보다 살짝 높게 두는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인 거죠.
아하.
그리고 구십 분 집중하는 건 울트라디안 리듬이라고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구십 분 주기의 리듬이 있거든요. 그걸 활용하는 거예요. 물론 뭐 구십 분 내내 완벽하게 집중, 이건 어렵죠. 근데 그 시간 동안 최대한 깊게 몰입하는 경험, 약간 터널 상태에 들어가는 게 핵심인 거죠.
터널 상태요?
네. 그래서 뭐 휴대폰은 잠시 치워두고 잔잔한 백색 소음 같은 거 틀어놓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최저 체온 기반의 집중력 최고조 시간 있잖아요. 그때 이 구십 분 집중 시간을 딱 배치하면 효과가 더 좋겠죠.
그렇군요. 이 첫 집중 시간이 끝나면 바로 운동을 하고요.
네, 운동에 단순히 몸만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뇌에서 나오는 뇌 유래 신경 영양인자, 줄여서 비디엔에프라고 하는데 이게 일종의 뇌 영양제 같은 거거든요. 이게 분비가 잘 되고 또 몸의 염증 반응은 줄여주니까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두뇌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운동 종류는 어떤 걸 권장하나요?
근력 운동이랑 유산소 운동 둘 다 병행하는 게 좋다고 하고요. 다만 너무 길게 하진 않고 총 한 시간 안쪽으로 주 오 회 정도, 그 정도가 적절하다고 해요. 너무 과하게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너무 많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아, 그리고 운동 강도도 좀 재밌는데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보통 수준으로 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 정도만 잠깐 아주 강하게 실패 지점까지 몰아붙이는 방식을 추천하더라고요. 이때 나오는 젖산이 또 뇌의 연료로 쓰일 수도 있다는 흥미롭죠.
와, 젖산이 뇌연료로 신기하네요. 식사도 되게 전략적이던데요. 점심은 운동 끝나고 먹고 저녁은 또 잠 잘 자려고 신경 쓰고.
맞아요. 점심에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시키느라 피가 다 그쪽으로 쏠려서 졸리기 쉽잖아요. 그러니까 단백질, 뭐 닭고기나 소고기, 연어 같은 거랑 채소 위주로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하고요. 탄수화물은 운동했을 때만 조금 먹는 식으로 조절하는 걸 권해요.
탄수화물은 왜요?
탄수화물이 세로토닌 분비를 눌려서 좀 나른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식곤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오메가삼 챙겨 먹는 것도 기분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고요. 점심 먹고 나서 한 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잠깐 산책하는 것도 소화나 생체 리듬에 좋다고 합니다.
저녁은 그럼 반대로 먹나요?
네, 좀 그렇죠. 저녁에는 오히려 밥이나 파스타 같은 녹말 탄수화물이 세로토닌 분비를 도와서 몸을 좀 편안하게 이완시키고 잠자는 걸 도와주는 데 유리할 수 있어요. 운동했다면 근육 회복에도 좋고요.
저녁엔 빛에 특히 민감해져야 한다. 이것도 강조하던데요. 해질녘 산책이 또 나오네요.
네, 그렇죠. 저녁에 밝은 인공 조명, 특히 뭐 스마트폰이나 티비 화면 같은 거요. 이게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고 생체 리듬을 막 교란시키기 쉽거든요.
아,
그래서 해질 무렵에 잠깐 밖에 나가서 산책하면 우리 눈의 시신경이 자연광에 좀 적응하면서 밤에 쬐는 인공빛에 덜 민감해지도록 도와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잠 잘 자려면 몸의 중심 체온을 좀 낮춰야 한다면서 따뜻한 물 샤워나 목욕을 권하는 건 좀 의외였어요.
네, 그게 좀 역설적이죠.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목욕하면 일시적으로 체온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러고 나면 우리 몸이 다시 정상 체온으로 돌아가려고 열을 막 방출하면서 오히려 중심 체온이 떨어지게 돼요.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는 거죠. 물론 침실은 최대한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와, 오늘 살펴본 후버만 루틴 정말 과학적이고 되게 체계적이네요. 이걸 뭐 당장 다 따라하긴 어렵겠지만, 네, 그래도 핵심 원리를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쉽지 않죠. 맞습니다. 사람마다 개인차는 분명히 있지만 이 루틴의 바탕이 되는 생체 리듬이나 뭐 신경과학적인 원리들은 우리 모두에게 어느 정도는 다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핵심은 결국 어떻게 하면 내 몸의 자연스러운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최적의 상태를 만들까 이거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것들 중에서 뭐 딱 하나라도 괜찮으니까 한번 꾸준히 시도해보면 어떨까요? 예를 들면 내일 아침 커피 마시는 시간을 딱 구십 분만 한번 늦춰보는 거죠.
네, 작은 것부터요.
네, 그것만으로도 하루의 집중력이나 에너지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직접 한번 느껴보시는 경험 아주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